자, 우리는 여기에서 나가면 자, 우리는 뭐 할 거냐? 지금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여기 앉아 계세요.
빨리 오라고.
우리가 짐 찾으려고 가 있으면 더 복잡해. 제가 알아서 빼서 제가 알아서 모아놓을 테니까 우리는 쉬어.
다 오셨어요? 저희 다 오시면 얘기할게요.
여기서 한번 찾아들 보세요. 나온 거 일단은
빨리 가라. 이런 게 필요하지. 지금 이거 색깔별로 깃발을 줘야지.
아, 이쁜 사람 많이 해줘.
네, 짝꿍이에요 오늘. 다 나오나?
여기서. 안녕.
아이씨, 지금 잘라버려.
잘랐대. 잘랐대. 아니, 언니만 찍지 마. 나도 찍었다. 나도 찍었다.
아유, 잘 나온다.
어머니 언니 거 저기 있다. 찾았어. 어머니 거 저기 있고.
오.
웃어 웃어.
다 왔어, 다 왔어. 쓰고 버스로 가서 우리가 다시 거기서 이렇게 하는 거라. 조금만 기다려. 여기 와서 내 집을 다 이제 한 손씩 와서 다 집어야지 이제 다 손이 맞는 줄 알아요. 자, 얼른 갔다 올게요.
스님 어디 오셨어요?
상주 용담사에서 33 관음성지 대만 불광산사 첫 번째 일정으로 방문하였습니다.
우리는 크네. 아침부터 크네. 우리는 아침부터 커. 아침에도 크더니 갑자기
뱀이 상식인가 봐.
이왕이면 줄 맞춰 갑시다.